다른 사람의 오이밭에서는 신발을 고쳐매지 말고 다른 사람의 오얏나무 아래에서는 갓을 바로 고쳐 쓰지 마라. 오해, 오해받을 짓을, 오해받을 행동, 오해받을 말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음은 한가할 수 있지만 몸은 수고롭지 않으면 안 되고, 도리는 즐거울 수 있지만 사람은 근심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몸이 수고롭지 않으면 나태하고 게을러져서 쉽게 어그러지고, 사람이 근심을 하지 않으면 주색에 빠져 일정함을 잃게 된다. 어, 상당히 그 무서운 얘기네요. 몸은 수고롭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항상 몸은 부지런해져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항상 깨어 있어라. 항상 생각해라. 예. 한가로움은 몸의 수고로움에서 생겨나니 오래가는 편안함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진정으로 편안하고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부지런해야 된다, 몸은. 도리의 즐거움은 사람의 근심에서 생겨나니 싫증이 나지 않는다. 따라서 한가로움과 즐거움이라는 것은 근심과 수고로움에서 다 생겨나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몸은 부지런해 움직이고 마음은 언제나 생각을 좀 해라. 좀 생각 좀 하면서 살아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 어, 귀로는, 이 귀로는 다른 사람의 그릇된 일들에 관해 듣지 말아라. 그러니까 누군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욕하는 것에 대해서 듣지 마라. 눈으로는 다른 사람의 단점을 보지 마라. 입으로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마라. 그러면 이제 군자다. 어, 이 내용은 만만치 않네요. 우리들이 이제 일상적으로 음, 특히 정치 뉴스 같은 걸 보다 보면 이제 뭐 네거티브 공방전도 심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귀로는 잘못된 거 듣지 말고, 눈으로는 또 잘못된 걸 보지 말고, 입으로도 다른 사람의 그 잘잘못을 말하지 마라. 예.
에, 아, 어떻게 보면 이제 타인에게 관대하고 자신에게 엄격해라. 뭐 이런 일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단점에 대해서 자꾸 말하는 거, 이것도 하나의 습관이 된다. 뭐 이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예. 기쁨과 성냄이라는 것이 뭐 여전히 마음속에 있는데 말은 벌써 입에서 튀어나간다. 그래서 항상 삼가라. 예. 예, 우리가 이제 감정적으로 어, 이제 기뻐하고 이제 성내는 것이 이제 이 마음속에 이제 꾹 있는데 말이 이제 팍 튀어나가는 뭐 그런 내용. 예, 그래서 언제나 말을 삼가라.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공자의 제자 어, 재여, 재여라는 친구가 이제 낮잠을 잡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말합니다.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없다. 거름 흙으로는 거름 흙으로 쌓은 담장은 손질할 수도 없다. 그래서 재여가 엄청나게 혼나는 겁니다. 예. 한마디로 그 재여한테 너는 썩은 나무다. 넌 본바탕에 문제가 있다. 너는 거름, 거름 흙이다. 넌 본바탕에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질책하는 것이죠. 예. 좀 긴 내용인데요. 인간사의 복은 청렴과 검소에서 생겨난다. 음, 청렴하고 검소해라. 사람다움은 스스로를 낮추고 뒤로 물러서는 데서 생겨난다. 그러니까 사람다움은 결국은 겸양지덕에서 생겨난다. 겸양지덕과 양보에서 생겨난다. 도리는 외물을 평안히 받아들임으로써 마음이 고요해지는 데서 생겨난다. 순리를 인정하는 데 생겨난다. 명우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참으로 즐거워하는 것에서 생겨난다. 걱정은 욕심이 많은 데서 생겨난다. 그렇죠. 재앙은 탐하는 것이 많은 데 생겨난다. 허물이나 잘못은 경솔하고 오만한 데서 생겨난다. 죄악은 남을 사랑할 줄 모르는 데서 생겨난다. 음, 눈을 경계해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지 말고, 입을 경계해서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말고, 또 마음을 경계하라. 자신의 마음을 경계해서 스스로 욕심을 부리고 욕심을 부려 성내지 말고, 음, 욕심을 부리지 말고 성내지 마라. 몸가짐을 경계해서 나쁜 친구들 따르지 마라. 음, 뭐 근묵자흑, 근주자적, 친구 따라 강남 가고, 우리가 환경의 영향을 받죠. 예. 쓸데없는 말은 결코 함부로 내뱉지 마라.
언제나 무서운 얘기입니다. 쓸데없는 말은 함부로 내뱉지 마라. 자기와 관련이 없는 일에는 결코 함부로 끼어들지도 마라. 임금을 높이고 부모께 효도하고 나이나 지위가 자기보다 많거나 높은 사람을 공경하고 덕을 갖춘 사람을 잘 받들고 뛰어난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잘 분별하고 무지한 사람을 너그럽게 감싸줘야 한다. 예. 뛰어난 사람이 있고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잘 분별하고요. 예, 또 부족한 사람은 좀 너그럽게 감싸줘라. 일이 순리대로 오거든 물리치지 말고 일이 이미 지나가 버렸거든 억지로 따라가지 마라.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마라. 뭐 이런 의미. 순리대로 살아가라. 그 자신이 기회나 때를 만나지 못했거든 유행을 바라지 말고 일이 끝났으면 이미 생각하지 마라. 이미 지나간 일은 되돌릴 수가 없다. 제 아무리 귀가 밝고 눈이 밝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눈이 멀고 귀, 귀 어두울 때가 많고 제 아무리 미리 재어보고 꾀를 잘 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뜻대로 안 될 수도 있다. 계산대로 안 될 수도 있다. 그렇죠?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면 결국은 나 자신을 잃은 것이고 세력에 의존하면 재앙이 서로 이어지며 따라온다. 이 점을 경계하는 것은 다 모든 것이 내 마음에 달려있고 그것을 지켜내는 것은 내 의지에 달려있다. 마음과 의지에 달려있다. 무절제한 짓을 하면 집안을 망치고 깨끗하지 못하면 지위를 잃게 된다. 고로 그대들에게 권한다. 평상시에도 늘 스스로 경계하라. 스스로 경계하라. 이 이치는 참으로 탄복할 만하고 놀랄 만하고 두려워할 만하다. 왜냐하면 위로는 하늘의 거울로서 그대를 가까이 지켜보고 아래로는 땅의 신령으로 그대를 살피고 있다. 하늘이 보고 땅이 지켜보고 있다. 밝은 곳에서는 임금의 법이 서로 이어지고 어두운 곳에서는 귀신이 서로 따르고 있다. 그러니까 천지 만물이 다 너의 행동과 마음 거지를 보고 있다. 오직 바른만이 지켜낼 수 있고 마음은 그것을 속일 수 없으니 경계하고 또 경계하라. 너의 마음을 속일 수 없으니 경계하고 또 경계하라.
이번 내용은요, 공자와 제자 안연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연이 인이 무엇인지, 어질인자죠. 공자 사상 핵심 어질인 묻습니다. 공자가 말합니다. 극기복례다. 자신의 사욕을 극복하고 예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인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 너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어찌 남에게서 비롯된 것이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안연이 좀 더 쉽게 얘기해 주세요, 스승님이라고 묻습니다. 공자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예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말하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도 마라. 예. 그러니까 예가 아니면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행동하지도 마라. 이 예라고 하는 것은 사욕을 극복, 이 사사로운 욕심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도덕 규범을 말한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안연이, 스승님, 제가 부족하지만 스승님 말씀을 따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